안녕하세요, 땡구TV입니다. 오늘 또 코나에 나왔는데요. 자, 요새 유행하고 있는 식빵등이라고 하죠. 이제 트렁크 딱 열면 식빵등이 좀 딱 불 들어오는 유행이 좀 지났을 수도 있는데, 자, 오늘은 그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옆에 이제 특별 게스트분 전 여친 현 와이프님을 초대했는데요. 오늘 촬영 스텝이 둘밖에 없는 관계로 이렇게 셀카 모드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땡구 전 여친 현 와이프 입니다. 아직 <laughs> 호칭이 없어요. 오늘은 제 차 식빵등을 이제 할 건데 이제 한번 제가 직접 해볼게요. 했다고 하니까 <laughs> 잘할 수 있겠죠? <laughs> 일단 보시죠.
메이튼사에서 제공하는 식빵등 키트로 가지고 작업할 겁니다. 이제 설명서와 함께 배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 안에 스티로폼 열면은 이제 식빵등 모듈이 있습니다. 할 수 있죠?
네.
<laughs>
트렁크 램프를 탈거를 할 건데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를 일자 드라이버를 <laughs> 넣고 아래로 내리면 된대요.
일자 드라이버요?
됐다. 이렇게 하면 빠지고 요거 커넥트까지 잡아서 뺍니다. 램프를 뺐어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 고무 부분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요 검은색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장갑을 꼈어요. 이거 묻으면 잘 안 닦인대요. 그래서 이렇게 빼놓고 오리발 공구가 있어요. 요거를 이렇게 끼운 다음에 초록색 나사? 클립?
클립.
네, 거기 끼운 다음에 오른쪽으로 네, 이렇게 하면은 잘 빠진대요. 이거 살짝 이 상태에서. 그리고 이 동봉된 배선을 빼가지고요. 요거를 좀 더 벌리고, 아, 네, 더 벌려지네요. 약간 데자뷰 같은데 이거 누가 이렇게 하는 거 본 거 같은데. <laughs> 아니, 찍을 때는 쉬워 보이긴 했어요, 사실. <laughs> 됐다, 나왔어요. 네, 이렇게 배선을 빼냈으면 요 기존 배선에 그 테이프, 네. <laughs> 요거를 밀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스카치 락이 있어요. 이 좀 더 큰 쪽 부분을 원래 있던 배선에 보면은 여기 하나씩 하나씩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안쪽까지 잘 들어간 거 확인하고, 네, 여기 이제 딱 소리 나게 했어요. 근데 이제 힘은 안 되고 공구를 좀 사용했고요. <laughs> 예, 여기 이제 아까 뺐던 그 배선은 구멍이 있어요. 여기다가 먼저 전선을 넣어줘야 된대요. 흔들흔들 해주면서 끝까지. 그 다음에 여기 딱 소리 나게 또 해줘야 되는데, 아니요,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된 거예요?
지금 됐는데요?
네. 여기까지 장착을 했고, 저희가 이거 식빵등 이게 잘 됐는지 확인하려면 직선끼리 갖다 대야 된대요. 안 돼요.
불 안 들어오는데?
네.
자, 극성이 지금 바뀐 것 같아요. 자, 반대로 한번 해보실래요?
네.
이게 LED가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반대로 좀 불이 들어오진 않습니다.
네, 이게 맞네요.
네, 불이 들어오네요 지금.
네.
자, 어떻게 된 거죠? <laughs>
잘못 알려주신 거잖아요. 뭘 어떻게 돼요?
자, 여기 지금 일단 코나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흰색 선이 플러스고 이 적색 선이 마이너스인 점.
<laughs> 동봉된 퓨즈가 있는데 요거는 합선 났을 때 이제 화재를 방지한 건가요? 네. 그 안전장치래요. 이거를 이제
플러스 극성의 중간에 이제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가운데 잘라주세요.
이거 맞나요? 네, 이 스트리퍼로 맞나요? 이걸 살짝 피복을 벗겨내는데 이렇게 벗겨내주고 얘끼리 연결하면 되는데 어디가 어딘지는 상관없나요?
피복. 네, 그건 방향 상관이 없어요.
네. 절연 테이프를 먼저 떼고 이렇게 한쪽으로 접어준 다음에 잘 감싸주도록, 그 다음에 여기 반대 부분도 이렇게 해주고, 계속 전원이 들어오면 쇼트가 날 수 있어서 이거를 미리 빼야 된대요. 이거 잘 안 빠지니까 이거네요. 네. 시가 깨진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리고 이 배선을 적당한 길이에 이렇게 잘라주고 아까처럼 피복을 벗겨줘요. 이거 이제 해주는데 원래는 색깔 같은 것끼리 하는 게 맞는데 저희는 아까 이제 반대로 연결을 했으니까 이제 반대로, 네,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90도로 꺾어야 안 풀리게 된다고 하네요. 여기 안에 다시 클립을 잘 맞춰서 네, 닫아주고 배선을 정리한 다음에 고무는 다시 껴주면 된대요. 홈에 잘 맞춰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식빵등을 여기 라인에 맞춰서 살짝씩만 벌려가지고 끼워주면 됩니다.
열일하십니다.
제가 왜 한다 그랬죠? <laughs>
자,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식빵등 이렇게 어렵다기보단 노가다입니다. <laughs>
아니, 아 예쁘겠지. 하고 나면 보람 차겠지. 이 정도 하고 이제 맞춰서 잘라야 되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안쪽에 이렇게 선이 있어요. 이 선에 얘 맞춰서 얘도 이렇게 있는데 이거 끼우고 꼼꼼하게, 하얀색 안 보이게. 자, 이제 배선 정리를 하기에 앞서 테스트로 퓨즈를 아까 뺐던 퓨즈를 한번 살짝 내고, 네, 밤이 돼야 좀 더 예쁠 것 같은데 충분히 예쁘긴 하네요.
오,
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배선 정리 다 끝냈고 이제 퓨즈까지 꼈어요. 이제 커넥터를 연결하고, 네, 배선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를 먼저 껴주고요. 그 다음에 네, 와, 끝난 것 같아요. 이제 정리만 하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.
네, 식빵등 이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
오늘 코나 차량, 코나 N이랑 코나랑 똑같아서 네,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.
네, 네.
<laughs> 자, 오늘 어떠셨어요?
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보여줬는데 되게 뭐 금방 하겠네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작업이 좀 오래 걸리네요. <laughs>
제가 옆에서 본 바로는 굉장히 노가다입니다. 네, 그것만 염두에 두시고 작업하시면 뭐 크게 어려울 것 같고요.
네.
뭐 똥손인 저희 와이프가 했으니 여러분의 여자친구분들 아, 에?
아니, 똥손 아니야. <laughs>
똥손, 똥손. 네, 방금 말 취소하고 적당한 손으로 정정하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적당한 손 또 뭐야.
<laughs>
남편 차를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본인 차를 해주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. 네.
남편분들이 좀 부탁을 하시면 해주지 않을까.
<laughs>
제 캐스퍼 한번 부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할 거예요.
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도 재밌는 신박한 그림이 또 나왔네요.
<laughs>
와이프가 하느라 좀 어설플 수 있지만 좀 그거 감안해서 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다음번에 또 재밌고 신박하고 웃긴 땡구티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땡구티비였습니다. 땡바!
땡바.
<laughs>
<laughs>